이 멘탈 관리라고 할까요? 그런 게 많이 흔들려요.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보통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시나요?
일단 그 다이어트에 돌입하신 분들이 한 번 실수한 거 가지고서 죄책감에서 사로잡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꽈배기가 맛있어서 한 번 먹었는데 그거 갖고 죄책감을 갖고 오래 고민하시고 이런 분들이 계신데, 한 번 실수는 실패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 번 실수는 빨리 잊어버리시고 이전에 다이어트 패턴으로 빨리 돌아오셔서 이전 생활대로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그 영상을 보니까 김계란님하고 유튜버 공혁준님의 이 살을 빼는 프로젝트를 같이 하셨더라고요.
네.
어떻게 됐나요?
다행히도 비만 치료제의 반응도 좋았고 환자분의 의지도 좋아서 생활습관 교정과 또 김계란님 팀에서 또 이제 운동도 열심히 시키고 해서 1, 2개월 사이에 10kg 정도의 체중 감량이 있었습니다.
선생님한테 좀 잘 물어보면 나도 뺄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좀 해가지고요.
<laughs> 네네네네. 예.
2024년을 맞이해서 1년 동안 좀 건강하게 좀 살을 빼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좀 여쭤보러 왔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선생님, 내가 목표를 얼마로 삼아야 되는지, 어느 정도 기간에 얼마를 빼야 되는지 이런 건 좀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새해가 돼서 다이어트 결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너무 무리한 목표를 잡고서 시작을 하시면은 너무 먼 목표라고 생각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요. 또 너무 낮은 목표를 잡다 보면 이도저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 체중의 10%를 뺐더니 환자분의 성공률도 상당히 높아졌고 그리고 건강에도 이점이 많았다라는 연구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 체중의 10%를 3 내지 6개월 정도에 뺄 것을 저는 권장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70kg니까 7kg 정도를 딱 빼서 63kg가 되는 게 가장 좋겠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어떤 것들을 좀 하면서 빼면 좋을까요?
네. 새해 다이어트 계획을 짜시는 분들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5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 원칙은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금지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깔려있는 빵, 떡, 면, 과자, 그리고 단맛 나는 음료수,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좀 끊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간헐적 단식이에요. 12대 12. 그래서 12시간은 먹고 12시간은 금식을 하고, 이것이 성공하면 16대 8까지 금식 시간을 늘려보는 것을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그러면 환자분들의 대사도 좋아지고 다이어트도 점점 잘 되는 그런 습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식후 걷기예요. 먹는 순간부터 혈당이 올라갈 준비를 해서 식후 20분 정도 되면 쭉쭉쭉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런데 우리가 식후에 이제 어슬렁어슬렁이라도 걷기 시작하면은 혈당 수준이 정상화되고, 걷다 보면은 정상화된 수준에서 수평을 이루다가 뚝 떨어지게 됩니다. 배가 안 아프시다면 강도를 좀 높여서 20, 30분 정도 걸으신다면 상당히 좋겠어요. 네 번째 중요하게 말씀드린 건요, 당 독소 줄이기예요. 당 독소는요, 당과 아미노산, 당과 지방이 만나서 만드는 최종 당화산물 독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당 독소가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는 노화와 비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 없이 고온에서 튀기고 볶고 이런 음식들을 절대적으로 피하시고요. 대신에 삶고 무치고 물에서 끓여서 먹는 샤브샤브 같은 음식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충분한 수면이에요. 현대인들은요, 수면을 충분하게 취하는 것조차도 힘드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결국은 성장 호르몬의 혜택을 못 누리게 되고 그렐린, 렙틴, 코티졸 같은 여러 가지 호르몬이 교란이 오면서 내장 비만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5가지를 원칙을 잘 지키신다면 새해에 다이어트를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몇 시간을 자고 그리고 몇 시에 잠이 들어야 가장 좋은가, 이런 것들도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맞습니다.
저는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숙면을 취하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잠자는 시간이 10시 정도가 되시면 제일 좋긴 해요. 왜 그러냐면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요, 성장 호르몬이 나와요. 성장 호르몬은 애들한테만 나오는 게 아니고 성인들한테도 나와서 다이어트를 잘 되게 해주고 지방 축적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선생님이 좀 추천하시는 운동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헬스클럽 가셔가지고 전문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배우셔서 운동하시면 좋고요. 이제 그것은 주로 근력 운동이 되겠죠. 그리고 유산소 운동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절히 배합해서 운동하시는 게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열심히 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있다면 그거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는 분들한테 저는 이제 계단 오르기라든지 식후 걷기 같은 운동을 추천드려요.
저희가 좀 시청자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저희 오빠가 열심히 운동하는 저를 보면서 사람은 원래 정해진 자기 몸무게가 있어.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은 결국 그 몸무게로 돌아가 라고 하면서 초를 치더라고요. 이게 의학적으로 맞는 말인가요? 라고 물어봤네요.
세팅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사람마다. 정암님 같은 경우는 이제 70kg로 10년, 20년을 유지를 해왔다고 한다면 내 세팅 포인트는 70kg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만약에 체중의 10% 그리고 뭐 70에서 60kg까지 뺐다면 이 뺀 체중을 갖고서 6개월 이상을 지속을 하면은 이것이 자기의 새로운 세팅 포인트가 된다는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6개월에 10%를 말씀드리는 건요, 70에서 이제 63으로 빠졌단 말이에요. 그럼 63에서 만족하지 않고 더 뺄 사람들이 있겠죠.
그렇죠.
그럼 63으로 쭉 가는 거예요. 6개월 이상을. 그 다음에 세팅 포인트가 바뀌면은 그 다음에 한 번 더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계속적으로 빼는 것보다는 다이어트는 계단식으로 항상 뺀 다음에 유지하고 뺀 다음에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제가 원래 65kg 정도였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세팅 포인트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6개월 이상 지속돼서 그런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살이 찌는 건 증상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정한민도 65 정도에서 70kg까지 찔 때에는 여러 가지 뭐 회사에서의 스트레스, 먹는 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살이 쪘을 것이고, 70kg가 되니까 그 세팅 포인트가 훨씬 내 몸에 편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그쵸.
그런데 결국은 몸은 더 나빠지고 있는 거예요. 체중의 10%는 올해 꼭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회사 유튜브라서 이거 방금 회사 스트레스 부분은 좀 이렇게 날려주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선생님, 옆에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아, 네네.
환자분들도 많으시고 그런 분들이 사실 이 멘탈 관리라고 할까요? 그런 게 많이 흔들려요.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보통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시나요?
일단 그 다이어트에 돌입하신 분들이 한 번 실수한 거 가지고서 죄책감에서 사로잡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꽈배기가 맛있어서 한 번 먹었는데 그걸 갖고 죄책감을 갖고 오래 고민하시고 이런 분들이 계신데, 한 번 실수는 실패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 번 실수는 빨리 잊어버리시고 이전에 다이어트 패턴으로 빨리 돌아오셔서 이전 생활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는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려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다이어트 상당히 힘듭니다. 건강한 음식을 나는 먹겠어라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내가 땀 흘리고 노력하는 것은 건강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가는 것이다라는 생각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줄 처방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를 맞아서 다이어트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다이어트 계획을 세우실 때 제일 중요한 것은요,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다이어트입니다.
건강을 해치면서 하는 다이어트 하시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자기 체중의 10%를 3 내지 6개월 정도에 뺀다 라는 원칙 꼭 지켜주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켜주신다면 이 날씬한 몸과 건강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좋은 생활 습관이 될 것입니다.
2024년이 갑진년이잖아요. 그리고 또 용의 해니까 값진 한 해를 보내고 또 용이 되는 그런 한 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